제주도에서 키오스크 비즈니스를 진행하는 부분에 대한 소개를 해주실 레인보우 모빌리티의 현승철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레인보우 모빌리티의 현승철입니다. 아까 엑사 의장님께서 아주 현재 저희가 같이 진행하려고 하는 사업에 대해서 이제 잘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제주 지역에서 이것을 어떻게 실현할 것인지, 그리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건 어떤 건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제주 관광이 이제 제가 사실 이제 렌트카 비즈니스를 시작한 지가, 저희가 레인보우 모빌리티가 렌트카 비즈니스를 시작한 지가 이제 1년밖에 안 됐습니다. 자동차와 관련된 비즈니스를 하고 있던 업체였는데요, 저희는. 근데 렌트카 비즈니스 하다 보니까 제주 지역에서 이제 관광이랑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있더라고요. 그동안 제주에서 사업도 하고 제주에서 거주하면서도 제주 관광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관심을 갖지 못했었는데, 비로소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이 화두가 됐습니다. 어떤 거냐면 지금 뭐 여기는 이제 저희 파트너사가 리마마 코리아라는 파트너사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료를 중국 관광객으로 이제 한정지어서 이제 장표를 만들었는데요. 우선 사드가 있기 전하고 있고 난 이후에 중국에서 이제 들어오는 관광객 숫자와 매출 이런 부분들이 현격하게 이제 줄어들게 됩니다. 지금 거의 뭐 이제 반토막 정도가 아니라 더 많은 부분이 감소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그 감소 금액이 금전적으로 환산하게 되면 거의 8조가 넘는 금액이 되더라고요. 상당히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이 자료를 보면서. 그래서 정말 우리가 제주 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는 관광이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 그 관광에서 대중국 비즈니스가 차지하는 그 부분이 상당히 크다라는 걸 이제 인지한 계기가 됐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레인보우 모빌리티가 어떤 비즈니스를 할 것인가, 물론 이제 관광이랑 매칭시켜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해야 되지만 레인보우 모빌리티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이해를 도모하기 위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레인보우 모빌리티가 관여하는 법인이 지금 현재 한 4개 정도가 됩니다. 4개 정도가 되는데 지금 이제 서울 소재에 있는 법인도 있고 제주에 있는 법인도 있는데 렌트카 플랫폼을 지금 개발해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네이처 모빌리티라는 회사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전기차 sharing 상품을 이제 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해서 렌트카 업체들과 제휴해서 이제 같이 공생할 수 있는 시스템 개발과 관련된 부분을 이제 검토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전기 오토바이 sharing을 하기 위한 법인을 신설해서 그 부분을 전기 오토바이와 관련된 렌트 비즈니스를 지금 해보려고 준비 중이고, 택시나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잠재적으로 이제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로라 오토모빌이라는 이제 법인이 또 있는데요. 그 법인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법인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전기차 시대가 다가오고 있는데 사실 보조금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줄어들어서 이제 차량을 구매하는 고객들이 전기차를 구매하는데 상당히 재정적인 부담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 연유로 인해서 지금 작년 대비 올해 전기차 구매 보급률이 지금 상당히 저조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각 이제 지방자치단체나 환경부나 이런 이제 이런 데서 지금 상당히 비상이 걸린 상황으로 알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이 올 거라고 저희는 예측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든 법인을 통해 가지고 좀 더 품질이나 이런 완성도가 있지만 가격이 일반 내연기관 차량들과 경쟁할 수 있는 가격을 구현할 수 있는 디바이스를 우리가 수입해서 판매하거나 아니면 개조나 제조를 해서 판매할 수 있는 비즈니스 영역을 검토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전기차 기반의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뭐 테슬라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데 저희가 친환경 에너지의 생산과 그리고 그 에너지를 이제 제공해주는 충전 시스템이나 그 거점들을 확보하는 비즈니스에도 관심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하고 있는 업체나 이런 업체들과 제휴해서 이제 공생할 수 있는 길을 확보하려고 지금 이제 저희 나름대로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레인보우 모빌리티가 하려고 하는 사업의 그 각 아이템들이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지금 계획만 하고 있는 것들도 있고 추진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가시적인 성과들이 조만간 이제 뭐 이런 자동차 수입이라든지 그리고 sharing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퍼스널 모빌리티나 전기차 렌트카 이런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이제 나타날 거라고 이제 저희는 자신하고 있습니다. 뭐 저희 회사에 대한 그 설명들이 이제 설명들을 해드렸는데 저희는 지금 그 쉐보레 자동차 이제 판매점을 또 운영하고 있고요. 캐딜락 딜러사를 지금 운영하고 있고 정비라든지 그다음에 그 모빌리티와 관련된 IT 업체를 아까 설명드렸던 그런 것들을 개발하기 위해서 지금 그 계열사로 이제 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로보벤처는 이제 저희가 키오스크와 관련돼서 이제 그 운영과 관련된 소프트웨어나 유지보수와 관련된 지원을 할 수 있는 제주 지역의 협력사입니다. 지금 오늘 그 로보벤처 대표님이 건강상의 이유로 지금 참석을 하지 못했지만 어쨌든 그 강력한 파트너로서 지금 저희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아까 그 엑사 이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제주 지역의 키오스크를 15,000대를 이제 저희가 그 이제 투입할 예정입니다. 사실 처음에 그 생각한 것은 키오스크를 관광지에만 이제 투입하는 걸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주 지역에 사실 관광지라고 할 수 있는 거점들이 그렇게 키오스크를 통해 가지고 운영할 수 있는 데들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좀 더 확장시켜서 아까 뭐 빅데이터라든지 그리고 그 소비 채널의 그 이제 말단 접점을 확보하는 그런 형태의 그 구상들을 하게 됐고, 그것을 또 리마마 코리아라든지 이런 엑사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연동시키는 형태의 그 구상들을 하게 된 겁니다. 그 15,000대를 어떻게 이제 설치할 15,000대를 어떻게 설치할지, 그리고 그 설치하는 이제 과정에서 우리가 어떻게 비즈니스로 풀어나갈 것인지에 대한 검토는 이미 이제 저 내부적으로는 이제 정리가 된 상태입니다. 정리가 된 상태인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이 자리에 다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고, 간단하게 이제 키오스크를 그 설치를 이제 해주셔야 될, 그러니까 그 고객으로서, 고객사로서 이제 소상공인들, 특히 뭐 식당이라든지 뭐 카페라든지 이런 업체들이 비용 절감이 1차적인 목표가 될 겁니다. 그런 업체들은 그 간단히 계산을 해보니까 이제 그 시간당 급여, 정부가 정한 이제 시간당 급여라든지 그 다음에 그 간접비 이런 것들을 이제 계산하니까 시간당 뭐 이제 10,000원이고 하루 6시간 정도 근무하게 되면 6만 원이고 거기에 급여 대비 이제 35% 해가지고 6시간 근무하는 걸로 해서 21,000원 정도가 되고, 그리고 그 일일 비용으로 환산하니까 81,000원 정도가 되는데, 이것을 20일 풀타임으로 돌렸을 때 한 직원의 이제 아르바이트 직원에게 이제 나가야 하는 비용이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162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것을 이제 하루 4시간 정도로 하고 20일 정도로 시뮬레이션을 돌리니까 한 월 108만 원 정도가 되는데, 이 비용을 소상공인들이 키오스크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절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저희가 사실은 1차적으로는 그 많은 소상공인들한테 그 운영상의 비용 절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그 역할을 저희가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제주 지역 관광에서 렌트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100여 개 업체가 한 3만 대 이상이 렌트카 차량을 운영을 하기 때문에 타 지역에 비해서 극성수기를 빼고는 차량의 렌트비가 상당히 저렴한 편이어서 관광객들이 사실 제주 관광을 할 때는 사실 상당히 편하고 저렴하게 이제 렌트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호텔이나 숙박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많은 숙박업체들이 생겨서 지금 어찌 보면 좀 과당 경쟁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어서 숙박도 상당히 저렴하게 이제 제주 관광객들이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관광지에서 제주 관광에서 이제